의원님들하고 이렇게 가운데로 좀 모시겠습니다. 이 무대가 아마 기장에서 한 축제장 중에서 무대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 순서대로 좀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죠? 예, 저희 기장 군수님이신 정정복 군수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정동만 국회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기장군의회 박우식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부산광역시의회 우리 박종철 시의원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기장군의회 우리 황운철 의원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박기조 그리고 군의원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허준섭 군의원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김원일 의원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구혜진 의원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산광역시의회 우리 이성우 시의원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행사를 많이 또 협조해 주시는 기장군 도시관리공단의 우리 김윤대 이사장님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한 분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부산광역시 기장군 체육회 수장이신 최상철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성문화제 식전에 실시하는 국민걷기대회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은 자기가 지켜야 됩니다. 그중에 제일 쉽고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게 걷기입니다. 오늘 즐겁게 걸으시고 여러분들 함께 웃으면서 가을 정취를 만끽하셔서 건강에 보탬이 되기를 바라면서 혹여 또 잘못 가시다가 다치는 일이 없도록 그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회의원, 시의원님, 군의원님 다 오셨는데 우리가 올라온 김에 추석도 며칠 안 지나고 해서 큰 절 한번 올리고 저 인사는 마치겠습니다. 하면 되겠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또 의원님들하고 군수님께서 또 큰 절로 우리 추석 인사를 다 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 우리 정동만 국회의원님 제 인사 말씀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큰 절을 하려 했더만 먼저 군수님 선수 치갖고 잘 하셨습니다. 예, 아무튼 정종복 군수님 또 차성문화제 추진위원장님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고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저도 3년 6개월 지났는데 국회 왔다 갔다 한 분도 빠짐없이 주말마다 기장에 와서 또 소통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주중에는 제가 거진 100% 출석했습니다. 국회 출석해서 기장에 홍보대사 또 맹패 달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SOC 사업들 하나하나 이때까지 못했던 SOC 사업들 하나하나 챙겨갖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정관선 시작됐습니다. 또 기장의 반송터널 AHP 0.5 이상 나와갖고 민자유치해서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사업들 장안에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또 지정이 돼서 경제 유발 효과가 한 7조 정도 됩니다. 그것도 시작됐습니다. 그런 것들 하나하나 챙겨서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항상 여기에 계신 분들 건강 챙기시고 해주십시오. 저희들 최선을 다해서 기장군 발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동만 국회의원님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예? 아, 국회의원님 상수도 보호구역 풀어달라고 지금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장군의회 박우식 의장님, 자, 잠깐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우식 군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머니들 반갑습니다. 진짜 반갑습니까? 예, 추석 잘 보내셨죠? 며느리 좀 잘 해주던가요? 따님 용돈 좀 주던가요? 예. 근데 제 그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 기장군민들 신체적으로 건강이 최고입니다. 어떤 오늘 걷기 대회를 맞이해서 자기 신체적 리듬을 찾는 거는 정말 좋은 일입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주마다 한 번씩 걷기 대회를 하고 또 동네에 한 바퀴 이렇게 쭉 돌고 이렇게 어떤 순환적으로 하시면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알다시피 우리 국회의원님께서 중요 정책 사업을 많이 하셨는데 기장군의 큰 어르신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저 군에 가가지고 중앙정부에 가가지고 돈 좀 가져와가지고 군수님한테 주면은 군수님이 받아가지고 우리 군의회 의원님들이 어디 어디 나눠주라 해가지고 복지관 밥 주지요, 경로당 기름 떼주지요, 전기세 대주지요, 이런 거 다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까? 그치요? 예, 맞습니다. 우리 기장군에 잘 하도록 우리가 잘 보살펴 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신 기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의장님, 네, 군수님 마이크.
저 아까 상수도 상수원 보호구역 풀어줄라 했는데 우리 국회의원님이 애를 쓰고 있거든요.
네,
마이크 좀 옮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하여튼 철마 쪽인데 철마 쪽에 월평, 임기, 입석 이쪽은 지금 아마 풀릴 겁니다. 지금 환경부에서 밑에 차근차근 절차가 있습니다. 밟아서 그쪽은 거진 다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쪽은 풀고 전체적인 철마 부분은 또 여러 가지 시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용역을 주고 있고 절차가 복잡합니다. 하나하나 해결하겠습니다. 예.
박홍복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의원 박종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1분만 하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상수도 보호구역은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용역 중에 있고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나중에 또 상세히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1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황운철 의원님. 예. 아, 예, 이승우 시 의원님 먼저 예.
예, 반갑습니다. 이승우 시의원입니다. 예, 우리 기장의 대표 축제가 앞으로 차성문화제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기장을 모든 걸 알리면서 우리 기장 국민들의 행복과 꿈을 커가고 우리 여기 앞에 계시는 선출직 의원님들은 우리 기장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들 말씀을 이렇게 매일 들으실 기회가 잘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예, 우리 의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예, 기장군 의회 일광 철마지역구 군의원 황운철입니다. 예, 오늘 14회 차성문화제에 참가하신 모든 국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천고마비의 계절답게 하늘은 높고 기분은 좋습니다. 이 기분 좋은 행복함이 국민 여러분과 함께 가을 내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 자, 우리 박기조 의원님도 한 말씀.
예, 반갑습니다. 기장군 의회 운영기획위원장 박기조입니다. 예, 오늘 걷기대회 하기에 앞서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국민과 함께 걷는다는 게 여러분들에게 건강하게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게 참 행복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우리 군수님을 비롯해서 정동만 국회의원님 그리고 시의원님 우리 군의원 함께해서 기장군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허준섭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기장읍 지역구 군의원 허준섭입니다. 먼저 오늘 차성문화제 오신 걸 정말 환영하고요. 1박 2일 동안 많은 프로그램 준비했으니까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앞서 우리 동료 의원께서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했는데 제가 인사하는데 다리가 터졌습니다. 제가 살이 찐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국민 여러분들 정말 행복하시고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원일 의원님.
예, 반갑습니다. 기장군의회 윤리특별위원장 김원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걷기 대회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가족과 이웃과 기장 국민들이 모두가 그런 화합되는 함께 나가는 그런 행복한 추억 만들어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구혜진 의원님, 제가 이제 딱 두 분 남으셨습니다, 군수님.
반갑습니다. 기장군의회 구혜진입니다. 우리 기장군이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기장군이 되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박홍복 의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예, 우리 모처럼 기장 군민과 또 우리 지역구 읍민과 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차성문화제 행사에 오신 것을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군수님, 국회의원님, 의원님은 다 인사를 하셨고요. 인사 안 하신 분이 지금 우리 체육회장님하고 예, 김윤재 이사장님 안 하신다 그러고 체육회장님 하실 말씀이 나중에 하시죠. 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자, 우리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 뜨거운 격려와 그리고 또 기장군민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십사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이제 의원님들 퇴장하시고요.
자, 발목부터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여섯, 일곱, 여덟.
예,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저희들 군수님 총소리와 맞춰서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군수님, 자, 군수님, 자, 하나, 둘, 셋. 예, 자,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경 기장 군민 걷기대회 지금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힘을 좀.